오늘 오랜만에 쉬는 날인데 좀 깔끔하게 방 청소 좀 했습니다. 그래도 깔끔하게 청소하고 깔끔하게 청소했습니다. 빨래 널고 음 아주 깔끔합니다. 가방이 좀 널브러져 있긴 한데 뭐야 뭐, 뭐 오랜만에 집에서 에어컨 트니까 좋네요. 시원하니. 오늘 전기세가, 전기세랑 가스비가 나갔는데 생각보다 얼마 안 나갔더라고요. 전기세가 구천 얼마 나가고 가스비가 만 육천 원 정도 나가는데 이 정도면 에어컨을 좀 틀어도 될 것 같습니다. 매일 잘 때 땀 뻘뻘 흘리면서 잤는데 이제 좀 시원하게 살아야겠어. 오늘 에어컨 트니까 좋네요. 어제, 어제는 아니고 저번에 해동시켜 놓은 닭가슴살인데 이거랑 우, 오늘 파스타 저번에 소스 사놓은 게 있어서 파스타로 해 먹을게요. 일단 대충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의 재료 이렇게 해서 어, 크림 미소 파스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짜잔! 꽤나 그럴싸해 보이죠? 이게 크림이랑 어, 가, 저 뭐야 미소 된장 소스랑 그렇게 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짜잔! 일단 접시에는 예쁘게 담아놨는데 네, 보면은 프라이팬에 처참한 결과물이 나와 있습니다. 음, 와, 이건 안심이라 그런지 뻑뻑하지도 않고 되게 부드러워서 파스타랑 같이 먹기 좋네요. 이 쪽파가 그리고 생각보다 잘 어울려요. 짜잔. 잘 먹었습니다. 뭐 좀 사러 갈게요. 장 보고 오겠습니다.
오. 네, 집 도착해서 좀 쉬고 있는데 오늘은 집에서 쉬다가 이따가 헬스 가고 헬스 끝나면 저녁 만들어 먹겠습니다. Good. 헬스 끝나고 집에 왔습니다. 어, 약간 야간 촬영을 한번 나가보고 싶어서 밥을 빨리 만들어서 금방 후딱 먹고 밖에 야간 촬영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후딱 밥 만들어 올게요. 저녁 메뉴는 찜닭입니다. 찜닭. 아까 사왔던 야채들이랑 닭고기도, 네, 이거 닭 다리살도 조금 사왔어요. 반값 하길래. 찜닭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이거, 이것도 샀어요. 당면? 당면 같은 거 있길래 이것도 사봤습니다. 짠! 다 만들었습니다. 일단 빨리 먹고 사진 찍으러 가겠습니다. 잡채, 당면도 샀어요. 짜잔. 음, 살짝 덜 익었다. 음. 아. 네, 오늘 저번에 먹고 죽을 뻔했던 이 요구르트 retry입니다. 이번에는 사람들이 좀 사가는 걸로 사왔어요. 얼린 망고요. 일단 텍스처는 그때 먹을 때랑 똑같은 약간 jar 푸딩 같은 텍스처. 이 정도만 일단 기본 맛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저번보다는 확실히 신맛이 적어요. 근데 그 우리가 아는 그 흔한 요플레 플레인 요거트 그 맛은 안 나고 그냥 좀 심심한 맛? 음, 그냥 좀 새콤달콤 그런 건 아예 없어요. 약간의 산미는 조금 있는데 망고를 네, 단맛이 부족하니까 꿀을 살짝 넣어서 먹어볼게요. 그래서 짜잔, 올해 여름은 망고 빙수입니다. 망고 요거트. 이게 요아정이죠. 먹어보겠습니다.
음, 냉동 망고인데 너무 맛있다. 꿀 넣어서 그런가? 음, 망고 자체가 엄청 달아요. 백화점에서 먹던 그 망고 맛이 나요. 와, 애플망고네. 음, 어쩐지 너무 맛있다. 설빙 같은 데서 먹은 망고들은 대부분 좀 시잖아요. 이거는 신맛이 하나도 없고 진짜 그 망고의 달콤한 맛만 엄청 좋은? 요거트랑도 잘 어울리고 시원하니 맛있네요. 아, 맛있다. 좀 건강하게 맛있는 디저트를 먹고 싶을 때 이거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괜찮은 대체제를 찾았습니다. 너무 맛있어. 아, 해동만 잘하면 그냥 진짜 빙수 만들어 먹으면 대박일 것 같아. 너무 맛있다. 음, 잘 먹었으니까 이제 한번 밤을 찍으러 가보겠습니다. 갑시다. 이제 나가봅니다. 가시죠.